안녕하세요, BJ 루나사입니다. 이번 게임은 컨셉을 좀 차분함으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저는 의사선생님 케넨이 없는 줄 알았는데 저도 모르게 이 스킨이 있네요. 당연히 케넨으로 스킨을 잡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게임을 한번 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의 조합을 보면은 top 마오카이에다가 정글 그브, 미드 말자하, 그리고 원딜 베인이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뿌니이잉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찾아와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원래 말이 굉장히 많고 호들갑을 좀 많이 떠는 스타일인데 이번 게임은 컨셉을 좀 차분. 람머스님 우리 전판에 아무무로 슈퍼 세이브를 하셨던 그 환상적인 아무무님 아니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직도 전판의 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향기가 잊혀지지가 않네요. 굉장했습니다. 제가 원래 굉장히 업텐션이고 좀 말을 많이 하고 그런데요. 말은 많이 하겠지만 조용조용하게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좀 소리 지르면 목도 아프기도 하고 좀 천천히 조용하게 좀 요렇게 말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상대는 마오카이거든요. 상대가 생각보다 딜러가 많고 저희 딜러가 많은데 상대 탱커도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저 탱커를 제가 어떻게 말리느냐. 마오카이님을 제가 라인전에서 조금 많이 압박을 줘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은 보다 게임이 쉽지는 않을 것 같다. 아, 요거는 요렇게 할 거면은 그냥 CS 계속 먹었어야 되는데 요거 견제하려고 일부러 안 먹었거든요, 계속. 요거 CS도 못 먹고 요건 굉장히 손해보는 거다. 굉장히 손해봤다라고 볼 수 있고요. 이렇게 이거 견제 좀 많이 줬죠, 이거는. 상대방 입장에서도 타격을 좀 많이 받았네요. 제가 아직 요거 호응을 해주기 힘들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때려놨죠. 엄청 많이 때렸죠. 엄청 많이 때렸어요. 3렙을 빨리 찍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 W가 안 닿았어요. 이건 제가 3렙을 찍었어야 되는데 3렙을 제가 못 찍은 게 너무 컸네요. 요렇게 3렙 찍고 했으면 좋았는데 제가 미니언을 좀 더 빨리 때렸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게 크지 않았나. 상대가 먼저 올 수 있거든요, 텔로. 오, 이거 빨리 굉장히, 아, 잠깐만요. 큰일 났거든요, 이건. 와, 야, 이거는, 아니, 죄송합니다. 조용하게 말하려고 했는데, 요거는 람머스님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이게, 와, 이거는 제가 이거 흥분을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이번 게임 컨셉은 조용한 건데, 야, 저의 컨셉을 무너뜨리는 람머스님의 환상적인 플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동입니다, 감동. 야, 굉장히 나이스했죠. 오, 톡! 근데 더! 아, 이건 타워에 맞아서 죽겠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는, 어그로 안 끌렸고요. 이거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타 견제를 확실하게 좀 더 해주기 위해서 신발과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손해를 안 볼 것 같죠. 여기까지 갈 것 같고 <clears throat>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야, 람머님이 파괴전차가 좀 너프가 됐거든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초반에 되게 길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활용하기 되게 힘들었는데 텔 오는 걸 바로 끊어주시는 센스 플레이 완벽했습니다. 슈퍼 플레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이거 슈퍼 플레이라고 봐야죠, 당연히. 이보다 더 잘할 수가 없었어요. 사실 저는 버리고 도망가려고 했던 제 자신이 조금 미안해지는데, 저는 버리고 도망가려고 했거든요. 아, 망했다. 내가 초반에 그 갱 왔을 때 못 잡아가지고 아무문이 망해, 아니, 우리 람머스님 망했다, 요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아무문이 포기하지, 아니, 람머스님 포기하지 않고 굉장히 나이스한 플레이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견제해주면 굉장히 아픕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제 너무 아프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때려주시고 이거는 킬각이 나올 것 같은데요. 안 나오네요. 좀 더 많이 때려준 걸로 만족을 하면서 체력적인 압박을 계속 주는 게 중요해요. 내가 앞에서 먹으면은 위험하겠구나, 요런 거를 계속 긴장을 심어줘야 상대방이 좀 파밍하는 데 있어서 부담을 느끼거든요. 요건 제가 실수했습니다. 실수했네요.
표창 사표시킬 때 그때 견제를 좀 많이 넣고 그래야 되는데 견제를 굉장히 많이 해주고 있죠. 6렙 타이밍이거든요. 상대도 알 거예요. 아, 6렙 찍었는데 요거는 좀 아쉽습니다. 상대가 눈치를 좀 잘 챘네요. 상대분이 이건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와, 플레이 좋았고요. 나이스 했고요. 제가 6렙이 먼저 있어가지고 상대님이 와, 잘하시는 분이야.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마오카이님도 좀 하실 줄 아는 분이거든요. 하실 줄 아는 분이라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무리할 필요 없고 천천히 하면 돼요. 마오님 입장에서 부담이 굉장히 많이 되실 거예요. 아, 이거 하대 맞으면 제가 부담이 되네요. 저도 부담이 되는데 마오님 입장은 어련하시겠습니까? 천둥군주 온이거든요, 이게. 천둥군주 온이니까 기다리고
마법이 존재하는 규모.
기다리겠습니다. 주시고 아우. <laughs> 생각이 너무 많았다, 방금은. 생각이 너무 많았습니다. 미드 텔각도 보고, 텔각을 보는데 텔을 안 쓸 생각입니다. 최대한 웬만하면. 안 쓸 생각이라. 생각만 많다. 스택이 안 쌓이거든요. 이거는 좀 과감히 가겠습니다. 이거 플래시까지 굳이 쓸 필요 없었는데 이거는 제가 너무 욕심을 냈다. 아, 이거는 제가 욕심을 냈다. 욕심 내면 어떻게 된다? 죽어야 된다. 이건 제가 너무 욕심을 많이 부렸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요거는 욕심을 부리면 이렇게 됩니다. 욕심을 부릴 필요 없거든요. 없었거든요. deny 하고 CS 버리게 하고 굉장히 이득 많이 보고 계속 굴릴 수 있는 건데 한 번의 욕심 때문에 마오카이님이 살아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제공해줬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 텔이 있으니까요. 텔을 한번 좀 노려보도록 하고, 분명히 이쪽에 그분님이 계셨던 것 같은데 시간이 많이 지났으면은 레드 쪽으로 올라와 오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생각을 안 하고 이거는 제가 굳이 갈 필요가 없었죠. 뚫었다. 나이스. 저희 미드가 없어가지고요. 제가 가기가 좀 힘드네요.
각을 봅시다만 안 싸우는 게 맞아요. 일단은 안 싸우는 게 맞으시고 <clears throat> 궁도 없기 때문에 이때 전 top 타워의 체력을 좀 압박을 주겠습니다. 타워 압박을 주고 올라오고 있거든요. 올라오고 있고 얘도 올라오고 있고 쟤도 올라오고 있고 여러 명 올라오는데 반픽 정도 보냈습니다. 궁 13초 남았다고 핑 찍어드리고요. 오케이, 좋았습니다. 나이스한 플레이였습니다. 상대가 더 이상 무리는 안 할 것 같죠? 이렇게 집에 가시는 게 좋고, 근데 용을 아까 치던 것 같은데 용을 치는 모습이 안 보이네요. 저는 와드를 안 깔아가지고 warding을 좀 할게요. 그분이 오면 또 터지기 때문에 제가 터지면 안 되잖아요. 터지면 안 되니까 warding을 하도록 하고 견제를 계속 해줍시다. CS 요거 냅두면은 deny 당하니까 deny 하도록 하고, 그분 불렀거든요. 그분님 굳이 이거 갈 필요, 그냥 대놓고 와주시네요. 오, 피했다. 900 피가 남았는데 라인을 조금 유지하겠다라는 생각 같아요.
그림자로
곱게 좀 힘들게 지워주시고 3개 정도 태우려고 했는데 하나밖에 못 태우겠네요. 2개 태워주시고 하시고 와드 사고 가겠습니다. 텔을 계속 아낄게요. 텔을 계속 아껴주시고 미드 아니라 용 먹는 거를 제재한 게 좀 컸네요. 요건 한번 막을 수 있거든요. 총! 야, 이거는 빅토르님이 굉장히 좀 잘해주고 계시는 것 같고, 평화로운, 근데 CS 많이 말렸네요. 파괴전차 발동 안되게 해주시는 게 좋고, 요거는 제가 텔 갈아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laughs> 맵 리딩을 못했네요. 저거는. 이거는 제 잘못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정확한 전 상황은 파악을 못했지만 맵 리딩을 해줬으면은 좋은 이득을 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거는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가기 전에 베인님이 너무 강해가지고요.
존재.
궁까지 과감히 쓸까 싶었지만
아이오니아를 위하여.
이제 제가 킬각을 좀 내긴 힘들 것 같아요. 오, 상대 <clears throat> 대지 드래곤이라 굉장히 좀 좋긴 한데요. 한 개 정도? 괜찮다.
존재하는 균형.
근데 CS 못 먹게만 굉장히 좀 압박을 주도록 합시다. 제 목표는 마오카이님이 CS 마음 편히 못 먹겠는데 요런 느낌 들게 하는 거, 그게 제 목표예요. 이게 저기 있어도 되게 아프거든요. 아픈 거는 되게 아프니까 이렇게 또 맞으면은 한방딜이 세지 않아도 한 대 한 대 맞는 게 되게 압박이 심해가지고요. 그래서 아프죠. <laughs> 아프죠. 아파하죠. 좀 야비하게 해야 됩니다. 어떻게 보면 좀 졸렬할 수도 있는데 좀 졸렬하게 해야 됩니다.
침착하게.
요렇게. 나이스, 완전 좋습니다. 야, 우리 편이 요거는 굉장히 잘해주셨네요. 저희 편이. 오, 나이스. 봇에서도 더블 킬 나왔고요. 이건 top 포블 가져갈 수 있어서 많이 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이 굴릴 수 있죠.
포탑을
이렇게 포블도 먹고 한 웨이브 정도 더 밀고 갈게요. 좀 귀환 시간 잘 체크하시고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귀환 시간 잘 체크하시고
파괴했습니다.
침착하게.
상황 보시고 이제 요거 밀고 욕심내지 말고 가야 돼요. 이제 가야 돼요, 무조건. 요거는 살려드릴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체력도 없고 궁극기도 없고 플래시도 없으니까 여기까지만 만족하고 이득 많이 봤잖아요. 한 1 정도 이득 보면은 그냥 1 정도 굴려가겠다는 생각으로 계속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상대가 마방을 굉장히 많이 갔기 때문에 두 번째로 조냐보다는 공허의 모래시계를, 공허의 모래시계는 뭔가요? <laughs> 조냐의 모래시계를 가고 싶은 제 마음을 대변하는 것 같네요. 조냐 대신에 공허의 지팡이를 가져도록 하겠습니다. 상대가 마방을 굉장히 많이 갔죠. top도 마방, 정글도 마방, 미드도 마방.
만물에 존재하는
마방 말고 미방은 미리 보기 방지입니다. 참고로. 네.
저는 텔 on이기 때문에 계속 top 쪽에 있으면 될 것 같고요. warding을 계속 주시면서 천천히 이제 불릴 생각을 합시다. 와드를 보쪽 부시 쪽에 하나 저기 있네요. 안 보인다고 치고 위험한데 사실 여기 안 보입니다. 계속 안 보여요. 계속 안 보인다고 치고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그분님이 여기 계시거든요. top 쪽으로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 염두에 두셔야 되고, 요거는 이렇게 잘 쓰셨고, 그부, 네, 왔습니다. 마오카이. 이거는 반응이 좀 위험할 것 같고 저도 좀 위험할 것 같네요. 뺑 돌아서 가겠습니다. 맞죠? 말자니 궁 쓴 것 같고요. 계속 압박을 주는 것 같고, 이게 좀 애매한데 텔 안 빠졌거든요, 상대. 안 보이고, 그다음 썼어야 됐나? 안 썼거든요. 오냐? 들어올까요? 아, 이거 타야 됩니다. 왜 안 타졌어? 많이 때렸거든요. 도망가겠습니다. 때렸으니까 이제 스턴까지 먹이고 그걸로 만족하고 도망가도록 할게요. 나이스. 이득을 굉장히 많이 봤네요. 저는 용기갱 느낌으로 자, 오케이. 어그로만, 아, 나 죽을 것 같은데요, 저. 안녕. 오! 헐. 모든 걸 포기한 순간 바드님이 저를 살렸습니다. 포기는 쉽게 하는 게 아닙니다. 딱 한 틱으로 죽는 건데 슈퍼 세이브 하셔가지고요. 굉장히 나이스했다. 굉장히 굉장히 나이스했다. 저 굉장히 굉장히 기쁜 표현을 하고 싶은데 오늘 이번 컨셉이 좀 조용조용한 게 컨셉이기 때문에 조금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제어ward가 1분으로 알고 있는데 1분보다 긴 것 같아요. 아닌가? 처음에 나왔을 때 1분짜리 와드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잘못됐나봐요. 뭐, 안 맞았지? 18초 후 재생성. 용싸움 한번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집에 가서 용 한번 갑시다.
돼지 드래곤 바로 먹을 생각으로 갈게요. 상대 용타임 체크고, 요거는 용을 안 뺏겨야 돼요. 일단 공 19초 남은 거 하고, top 라인 밀어도 어쩔 수 없다. top 라인 밀어도 어쩔 수 없다 생각을 하고 좀 더 중요한 용을 먹으러 갑시다.
존재하는 균형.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이거는 와, 굉장히 잘 들어갔죠. 저희 홍보가 바드궁 이후에 연기가 굉장히 잘 들어가가지고 이득을 굉장히 많이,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궁연기가 소름 돋도록 잘 들어갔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거는 오, 저희 플레이가 나이스했다. 집에 가서 이제 전 top라인 계속 돌리도록 하고요. 2분 남았거든요. 2분 버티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냐를 갈까, 라일라이를 갈까 고민인데, 조냐가 쿨감이 라일라이부터 갈까요? 조냐부터 갈까요? 아, 고민입니다. 어떻게 보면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는데요. 라일라이 저렴하고 효과도 있으니까 라일라이 가도록 할게요. 아드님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고, 미포님도 되게 잘 커주셨네요. 사실 미포님이 못 컸으면은 조합이 굉장히 애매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미포님이 굉장히 잘 커주셨고 바드님 커버가 굉장히 좋았다. 케어를 잘 해주셨죠. 여기 제가 이거 잡을 생각은 없었는데 이렇게 잡았네요. 빠지겠습니다. 치겠습니다. 저는 어시도 못 먹고 죽어버렸네요. 킬을 노리려고 Q를 던졌는데 W 썼으면 킬 먹었을 것 같은데 저희 편 왜 이렇게 합류가 빠르죠? 합류 속도가 굉장하네요. 여기 이제 들어간다고 할게요. 수고해요, 수고해요. 수고하셨습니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요. 굉장히 좋은, 기분 좋은 게임이었다.